민글라바. 오래간만에 채널 양곤입니다. 오늘도 채널 양곤 시작할게요. 네, 새로운 구독자 여러분들, 그리고 기존 구독자 여러분들, 그리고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항상 아, 제가 영상 업로드가 너무 느린데 기다려주시고 업로드하면 또 많이 봐주시고 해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이 미얀마 물가 중에서 생활비입니다. 생활비. 어, 제가 미얀마 물가를 이제 베트남 가기 전에 시작을 했었죠. 시작을 했고 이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사실은 제가 이 미얀마 물가를 또 하나하나 일일이 세세하게 뭐, 뭐 배추값이 얼마고 다만에, 어, 다만 양파가 얼마고 그 다음에 뭐, 예? 고기가 한 근에 얼마고 삼겹살이 얼마고 목살이 얼마고 이렇게 줄줄 리스트로 읊어드릴 수가 없어요. 사실 그렇게 하기가 힘들죠. 네. 그래서 그냥 이제 생활비, 제 생활비를 기준으로 해서, 그리고 제 주관적인 생각, 제 개인적인 생각을 넣어서 어, 생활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. 네. 아, 여기 길이 안 좋아서 차가 많이 흔들리죠. 네, 여기 영상에도 보일란가 모르겠는데요. 아무튼 많이 흔들립니다. 어지러워요. 자, 그러면 일단 제 생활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집은요, 어, 외곽 쪽에 있는 집인데 한 달에 월세가 삼십오만 짜십니다. 방 두 칸이고요. 어, 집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집 구조도 뭐 좀 개판인 것 같고요. 삼십오만 짜십니다. 한 달에 삼십오만 짜신데, 어, 저는 사실 집에 큰 의의를 두지 않습니다. 제가 해외 생활이 이제 너무 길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집에 큰 의의를 두지 않아요. 집은 그냥 잠자고 뭐 밥 먹을 때 되면 밥 먹고 하는 정도로밖에 생각을 안 합니다. 물론 저도 만약에 나중에 만약에 뭐 결혼을 하게 된다든지 뭐 가족이 생긴다든지 하면 좀 더 좋은 집으로 가야 되겠지만은 뭐 현재 제 혼자 사는 데는 뭐 요 정도 수준이면 아무 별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외관에서 봤을 때는 안 좋지만은 안에 들어가 보면 또 깨끗하고요. 새로 지었고 뭐 제가 살기 전에는 아무도 안 살았던 집이라서 그런지 뭐 깨끗했던 편입니다. 처음 살 때부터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제가 차를 이제 몰고 다니잖아요. 보시다시피. 그럼 이제 주유비가 들어가요. 주유비. 자, 주유비가 얼마 들어가느냐. 저는 사실 일일 주행거리가 길지는 않습니다. 총 한 일일 넉넉 잡고 십 킬로미터 정도 뛰어요. 십 킬로미터도 안 뛸 경우가 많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주유비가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. 저는 한 달에 팔만 짜 정도 주유를 합니다. 그러니까 일주일에 이만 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네. 자, 그 다음에 식비. 식비. 사실 이 식비 때문에 또 이제 지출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해외에서 살다 보면 또 그리고 혼자 살다 보면은.
근데 저는 한 달 식비가 어, 팔만 짜 정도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일주일에 이만 짜 정도네요. 자, 왜 이렇게 적게 들어가느냐? 저는 일단 다 해먹습니다. 웬만하면 해먹어요. 제가 외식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외식 뭐 네가 돈이 없어서 외식을 안 좋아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어, 그런 게 아니고요. 그냥 저희 가족이 다 그래요. 뭐 밖에 나가서 뭘 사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밖에 나가서 사 먹는다고 딱히 막 엄청 맛있거나 한 것도 아니고요. 특히나 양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, 엄청 맛있는 것보다 엄청 덜 맛없는 걸 찾는 게 편합니다. 여기는. 무슨 뜻인지 이해가 잘 안 가실 거예요. 뭐 양곤 와보시면 아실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뭘 밖에 나가서 딱히 뭘 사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잘 안 해요. 집에서 다 해먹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미 이제 해외에서 자취한 자취 생활이 십오 년 정도 되기 때문에 뭐 웬만한 음식 같은 거는 밥은 다 할 줄 압니다. 웬만한 것들은 정말 요즘 결혼하시는 뭐 세댁 젊은 여성분들보다 아마 제가 나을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다 해먹습니다. 해먹으니까 당연히 싸겠죠? 네. 그 다음으로 이제 집에서 쓰는 전기세와 물세, 그러니까 전기세랑 물세랑 합해서 이만 짜십니다. 사실 제가 말씀드리는 물세는요, 수도세는 아니에요. 수돗물 쓰면 쓰는 물세 그거 아니에요. 수도세가 아니고 제가 사먹는 생수, 그 다음에 채소 씻을 때 쓰는 생수, 이렇게 생수가 두 가지가 따로 있어요. 싼 생수가 있고 비싼 생수가 있는데요. 비싼 생수는 끓여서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싼 생수는 야채 같은 거라든지 그 다음에 설거지 같은 거 수돗물로 하고 나서 나중에 이 차적으로 헹굴 때 그걸 생수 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양치질 또 그 싼 생수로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 물값이 만짜, 그 다음에 전기세가 만짜십니다. 미얀마가 전기세가 싸기도 쌉니다. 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무실에 갔다가 저녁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, 집에서 그렇게 딱히 전기를 쓸 일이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전기세가 굉장히 저는 저렴하게 나오고 있는 편이고요. 그래서 만짜 나옵니다. 합해서 이만짜. 자, 그 다음에 통신비, 와이파이 및 뭐 휴대폰 요금. 자, 미얀마는 휴대폰 요금이 어, prepaid예요. 그러니까 선충전하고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. 네, 그래서 저도 뭐 당연히 선충전 카드 사가지고 충전해가지고 쓰는데요. 어, 저는 데이터를 많이 쓰는 편이고 요즘에 또 데이터 패키지가 엄청 싸졌어요. 옛날에 제가 처음 왔을 때만 해도 뭐 만 원 정도면, 한국 돈 만 원 정도면은 이 기가 정도 살 수 있었는데 지금은 뭐 한 삼천 원 정도면은 삼 기가 플러스 뭐 통화 오십 분 이렇게 패키지를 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엄청 많이 싸졌죠. 네, 그래서 한 달에 얼마를 쓰느냐, 넉넉 잡고 사만 짜를 씁니다. 넉넉 잡고, 넉넉 잡고. 그거보다 덜 쓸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. 뭐 삼만 짜 쓸 때도 있고 이렇지만 넉넉 잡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와이파이 인터넷. 사무실에서 뭐 와이파이가 있기 때문에 안 쓰고요. 아, 아니 따로 뭐 필요가 없고요. 그 다음에 그 집에서, 집에서 쓰는 와이파이가 있어요. 저는 이제 아난다라고 하는 통신사 거를 쓰는데요.
네, 그래서 그 아난다, 아난다가 어떤 통신사냐면요, 이게 이제 에그 와이파이, 에그 와이파이를 원래 주로 하는 회사예요. 어, 그래서 아무래도 인터넷 가격이 다른 타사보다 조금 저렴합니다. 와이파이 가격이. 대신에 이제 백 기가를 쓰고 나면 그 이후부터는 인터넷 속도가 저하가 되는데요. 그래도 뭐 저는 집에서 간단하게 쓰는 용도이기 때문에 뭐 유튜브 영상 보고 뭐 인터넷으로 전화하고 뭐 이런 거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요. 예, 이만 오천 짜시면 무제한입니다. 무제한. 백 기가 일단 포지 백 기가를 주고요. 그 이후부터는 이제 속도가 저하됩니다. 근데 이만 오천 짜. 아무튼 무제한은 무제한이에요. 그래서 저는 뭐 잘 쓰고 있습니다. 자, 통신비가 그럼 이제 육만 오천 짜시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제가 아무리 뭐 밖에 나가서 뭘 안 사먹고 외식을 안 한다 뭐 이렇게 해도, 음, 저도 이제 뭐 아는 사람들도 만나고 뭐 동생들도 만나고 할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밖에 나가서 뭐 주말에 뭐 밥을 먹던지 뭐, 뭐 맥주를 간단하게 마시든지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럴 때 제가 쓰는 돈 한 달에 총 뭐 약 십만 짜 정도 씁니다. 뭐 많이는 안 써요. 만나가지고 뭐, 뭐 저희는 뭐 유흥을 막 부어라 마셔라 하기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밥 먹고 맥주 간단하게 먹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냥 뭐 한 달에 십만 짜, 십만 짜 또 제가 봤을 때 넉넉하게 잡은 것 같은데, 뭐 보통 다 이렇게 더치페이를 하고요. 그래서 어 뭐 그런 면에 있어서 좋습니다. 아무튼 십만 짜. 자, 그 다음에 뭐 이게 거의 제 생활비에 거의 답니다. 뭐 기타 여비, 여비비 뭐, 뭐 한 오만 짜 정도. 근데 그 오만 짜도 채 안 써요. 자, 이렇게 해서 다 계산을 해보면은 칠십사만 오천 짜 정도가 나올 겁니다. 물론 칠십사만 오천 짜보다 많이 쓰는 달도 있습니다. 하지만은 거의 대부분을 이거보다 적게 쓰는 것 같아요. 저는 요거보다 적게 써요. 사실은 뭐 그런 말들이 많잖아요. 천불 가지고 가면은 뭐 동남아에서 한 달 천불이면 뭐 황제 이민한다, 이천불이면 뭐 황제처럼 산다, 뭐 그런 말들이 많은데 모르겠습니다. 베트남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이천불 가지고 황제처럼 살 수 있을지 몰라도 뭐 제가 봤을 때는 못 살 것 같아요. 그런 나라들도. 근데 미얀마에서는 일단 확실히 힘듭니다. 황제라고 한다면 뭐 좋은 집에서도 살아야 되고 그렇잖아요. 매일매일 좋은 거 먹어야 되고 뭐 메이드도 한 세네 명씩 쓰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. 일단 여기는 부동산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집에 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한국에서 일반적인 아파트 정도 수준 생각하신다면은 여기서는 그냥 최소 천오백 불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좀 고급형 아파트다. 물론 한국에 비교해보면 하나도 고급 아니에요. 하나도 고급 아니고 안에 마감도 개판으로 돼 있고 뭐 중국 자재 쓰고 이랬는데 그냥 겉만 번지르르한 아파트들이 오천 불, 뭐 사천 불 이렇게 합니다. 시-, 진짜 사천 불씩 해요. 방 네 개짜리.
이런 것들. 그런 곳에서 살면서 뭐 매 끼니를 사 먹는다든지 메이드를 쓴다든지 밖에 나가서 술도 막 황제처럼 마신다든지 그러면은 사실 제 생각에는 한 달에 생활비 만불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. 생활비라는 게 굉장히 주관적인 거예요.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주관적인 거고, 물가라는 것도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 거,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저, 솔직히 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내가 현지인처럼 살 수 있다. 현지인처럼 살 수 있으면 솔직히 저보다도 훨씬 더 적게 듭니다, 여러분들. 뭐 여러분들 동남아 영상들 보시면은 야, 동남아인데 어떻게 이렇게 비싸냐, 뭐 어떻네 저떻네. 네, 그거는 한국인들이 사는 기준을 보여드려서 그런 거고요. 현지인 서민들처럼 살려고 하면요, 얼마든지 한 달에 이십만 짜시면 살 수 있습니다. 삼만 짜짜리 방 한 칸에다가 밖에서 먹으면은 배가 아플지 안 아플지 모르는 그런 음식을 먹어가면서 생활하시면은요, 충분히 충분히 이십만 짜 가지고도 생활 가능합니다. 집세랑 다 포함해가지고. 하지만 뭐 한국인이 한국에서 살던 버릇이 있는데 당장에 그렇게는 살기가 힘들 거 아니에요, 그죠? 네, 제가 지금 생활하는 한 달 생활비가 오늘 말씀드렸던 게 칠십사만 오천 원 짜십니다. 이걸 달러로 환산하면은 한 사백구십 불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뭐 오십만 원 돈 되는 거죠. 오십만 원 돈 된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사실은 굉장히 뭐 굉장히까지는 아니더라도 만족하고 살고 있습니다. 저는 뭐 유럽에서도 살아봤고 북미에서도 살아보고 했는데요. 그때처럼 살려고 한다면은 여기서는 그때보다 한 두 배의 생활비가 들어갈 것 같아요. 뭐 그래서 생활비를 축소해서 살고 있는데 뭐 전혀 불편한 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. 불편하거나 그렇진 않고요. 뭐 나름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. 미얀마에 처음 오셔가지고 막 큰 집, 좋은 집 빌려가지고 사시다가 나중에 상황이 어려워져가지고 작은 집으로 이사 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차라리 그럴 바에는 처음 오셨을 때는 그냥 차라리 소형 아파트, 저가 아파트에서 사시면서 여기 시장을 좀 보시면서 일을 시작해 보시면서 그러면서 이 내가 하는 일이 잘 되었을 때 큰 데로 옮기고 생활비도 넉넉하게 쓰고 그거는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. 물론 또 가족이 같이 오게 되면 또 말이 다르겠지만요. 근데 뭐 가족이 많이 같이 오시는 분들도 상대적으로 뭐 경비를 많이 들고 오시든지 뭔가 대안이 있겠죠? 네, 아무튼 오늘 미얀마 제 생활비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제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드려봤습니다. 네, 앞으로도 뭐 종종 생활비 물가에 관해서는 뭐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마트 가서 요게 얼마고 저게 얼마고 이런 것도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든지, 아무튼 뭐 물가나 이런 것들, 그리고 뭐 집, 집들도 한 번씩, 네, 제가 아시는 분들 집, 뭐 좋은 집에 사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저, 저보다 좀 좋은 집에 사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저희 집 같은 집에 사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런 집들도 한 번씩 보여드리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 아, 그리고 제가 어, 유튜브 새로운 컨텐츠를 좀 기획하고 있어요. 너무 이렇게 주행만 하고 하는 거 보시면 심심하잖아요. 그래서 새로운 컨텐츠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조만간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오월 중순쯤 되면은 첫 번째 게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너무 많이는 기대하시지 마시고요. 조금만 기대해 주세요. 너무 많이 기대하시면 부담스러우니까요. <laughs> 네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항상 기다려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도 죄송합니다. 어, 자주 업데이트 할 수 있는 채널 양곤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